어, 이렇게 주일날 여러분이 예배 자리에 오실 때는 말씀 성취의 기준을 두어야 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어, 이 시간을 우리가 그냥 목사라는 사람의 설교로 듣지 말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사람의 말에도 영향받고 또 사상도 바뀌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영과 혼과 온 몸을 치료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여러분의 답으로 붙잡고 또 우리의 마음에 담고 또 성취되는 응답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편을 우리가 매주 보고 있는데 대부분은 다윗이 쓴 시인데요. 오늘 시편 사십오 편은 누가 썼는지 아직도 확실하게 밝혀지지가 않았어요. 종교개혁자 칼빈은 시편 사십오 편은 솔로몬의 시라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솔로몬이 썼던 아가서랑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여러분이 매주 성-, 시편을 보면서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감사한 다윗의 그 시와 뭔가 결이 다른 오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칼빈처럼 솔로몬이 쓴 것 같은 생각은 드는데 확실한 증거는 없어요. 그렇지만 분명한 사실은 뭐냐? 이 시편 사십오 편은 성경의 정경으로 채택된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이 시편 사십오 편은 왕으로 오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시편 사십오 편에 나오는 이 왕이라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는 증거가 히브리서 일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히브리서 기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할 때 인용했던 성경 구절이 바로 시편 사십오 편을 가지고 히브리서 일 장 팔 절 구 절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인 이 시편 사십오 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복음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시편 사십오 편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했어요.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시편 사십오 편 기자는 왕 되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했는데 그의 혀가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다 그랬는데 그 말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쓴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을 그냥 사람의 좋은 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아야 됩니다.
아멘.
자, 첫 번째로 아름다운 왕과 그의 아내가 된 왕후입니다.
시편 사십오 편은 왕과 왕후에 대해서 나오는데 그들에 대한 중요한 우리가 붙잡아야 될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왕이 누구냐면 구원자 되시는 그리스도입니다. 시편 사십오 편 이 절에 보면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이 왕이 사람들보다 아름답다 그랬는데 무슨 말이냐면 이 왕은 구원받아야 할 죄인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가지셨으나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왕은 그리스도예요. 근데 이 왕이 은혜를 입, 은혜를 입술에 머금는다 그랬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구원의 말씀, 은혜의 말씀이 그리스도의 입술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 복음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말씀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왕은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그리스도입니다. 두 번째로 왕후는 누구냐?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성도, 바로 여러분이에요. 시편 사십오 편 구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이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이 왕후가 바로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예요. 성경에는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그리고 그를 믿는 성도 여러분을 신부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왕후가 입은 오빌의 금으로 치장한 옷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입게 된 옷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거예요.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정욕의 옷을 벗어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왕후가 어디 있냐면 왕의 오른쪽에 섰다는 거예요. 가장 왕, 왕한테는 가장 귀한 자리에 섰어요. 죄인의 위치에 있던 저와 여, 여러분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가장 귀한 천사도 흠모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예, 이렇게 우리가 가장 멸망할 존재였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가장 귀한 자리에 하나님이 앉히신 것입니다. 이처럼 왕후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왕이시고 여러분은 왕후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냐? 성도 여러분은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가 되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그리스도께서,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름다우신 왕께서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가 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는 비밀에 대해서 시편 사십오 편 십 절과 십일 절에 미션으로 나와 있습니다. 두 가지로 우리가 붙잡을 거예요. 첫 번째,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왕의 말씀을 붙잡고 옛 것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시편 사십오 편 십 절에 뭐라 그랬냐면 <clears throat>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이방 여인이었으나 이제는 왕후가 된 이후로는 이방 백성과 아비의 집을 잊어버리라 그랬어요. 마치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가나안 땅으로 온 아브라함에게 그 우상도시 본토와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는 것처럼 이방 백성, 불신자 때의 상태의 모습을 잊어버려라. 지난날에 여러분에게 있었던 옛 체질, 불신자 상태에서 여러분이 해방됐기 때문에 이제는 과거에 매이지 말고 죄성에 머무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자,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새 것이 된 성도 여러분들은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귀는 거짓말장이며 속이는 자라고 성경에 나왔거든요. 어떻게 속이냐면 여러분에게 옛날의 체질, 불신자 상태가 지금도 여러분 거라고 속이고 거짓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부터 불신자 상태는 여러분과 완전히 결별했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바로 여러분의 것입니다.
아멘.
영적 문제가 여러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여러분 거라는 거예요.
아멘.
그럼 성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옛 것에서 벗어나는 길이 무엇일까요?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는 비밀이 무엇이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딸이여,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이거든요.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이라 그랬어요. 왕의 말씀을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이라.
이것이 우리가 옛것에서 벗어나는 비밀입니다. 구원받은 성도 여러분들은 세상에 미련을 두지 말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붙잡을 때 여러분은 죄성과 육체의 일과 영적 문제의 멍에를 벗어버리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귀를 기울일 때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사람의 말을 마음에 담지 않게 되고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는, 미련을 두는 인생이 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붙잡을수록 우리 안에 옛것은 점점 줄어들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것이 점점 자라날 것입니다. 요즘 말씀으로 말하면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우리 안에 나를 넘어뜨리는 불신앙의 사탄의 망대는 무너지고 나를 살리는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누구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 그리스도의 말씀, 복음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처음 믿고 영접할 때도 듣고 붙잡아야 되지만 구원받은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항상 붙잡아야 할 언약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영원한 언약이에요. 구약에도 신약에도 지금도 여러분이 예수님 영접할 때도 지금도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주님의 말씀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계속 들으면서 옛것에서 벗어나는 것이 바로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가 되는 첫 번째 비밀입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우리 인생의 주인을 경배해야 됩니다. 시편 사십오 편 십일 절에 그리하면 왕이 내 아름다움을 사모할지라. 그는 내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니라. 왕의 말씀을 따라가며 옛것에서 벗어날 때 왕이 왕후의 아름다움을 사모한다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가면서 여러분이 육체의 일을 벗어버리는 성도 여러분들의 모습에 왕이 왕후의 아름다움을 사모하듯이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기뻐하시며 여러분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으니 이제 다 끝났다, 막 살자 그러지 말고 항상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누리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니까 그는 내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니라. 자, 이제 성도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께 예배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 예배하는 것이 그리스도가 주인된 모습이에요. 그리스도께 예배하는 것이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가 되는 길입니다. 자, 그리스도께 예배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붙잡는 예배가 돼서 우리의 옛것을 버리고 새 것이 되는 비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언약을 놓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으나 언약을 붙잡은 아인의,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듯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붙잡는 예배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의 모습입니다. 애굽의 장자가 모두 죽는 재앙이 임했을 때에 양의 피를 바른 집은 재앙이 내리지 않고 넘어갔듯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붙잡는 여러분들의 예배에 흑암의 권세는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나라가 어렵고 혼란스러워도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키시며 또 축복하시는 이유가 뭐냐? 교권 운동하는 목사님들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붙잡는 바로 여러분들의 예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참된 예배 승리로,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는 예배 승리로 가정을 살리는 응답받고 여러분의 현장과 이 시대 살리는 주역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우리 성도 여러분 자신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응답을 받을 것입니다. 이처럼 예배를 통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붙잡으며 옛것에서 벗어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모습에 왕이 왕후의 아름다움을 사모하듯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기뻐하시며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로 살아가도록 예배를 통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항상 옛것에서 벗어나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러면 세 번째, 이렇게 우리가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시편 사십오 편 이 후반부에 이러한 자에게 어떠한 응답이 오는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세 가지의 증거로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불신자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시편 사십오 편 십이 절에 두로에 따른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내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여기서 두로의 딸이 예물을 드린다는 말이 뭐냐면 이 두로는 이방 민족이거든요. 이방 민족들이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백성 중에 부한 자도 너의 얼굴 보기를 원한다는 말은 재물이 많은 자들이나 교만한 자들도 이제 하나님께 나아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불신자들과 하나님을 부인하는 자들조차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 보니까 말씀과 기도에 전무한 사도들, 그리고 이 말씀과 기도에 집중한 성도들로 인해서 말씀이 살아 역사하니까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렇게 초대교회를 핍박했던 이 제사장의 무리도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무릎 꿇게 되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가며 옛 체질을 벗어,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가는 예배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전도 대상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어제도 이제 그 저녁에 중앙아시아 그 연합 전도학교 이제 제가 말씀 전하는 자는 아니었지만 이제 참석해서 듣는데 말씀 전하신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여러분들 전도의 축복을 누리기 원하실 텐데 그 전에 먼저 예배자의 축복을 누리세요 하더라고요. 우리가 올바른 예배, 언약 잡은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전도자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시편 사십오 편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니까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그의 옷은 금으로 수 놓았도다. 수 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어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여기 왕의 딸이란 신랑과 더불어 살아가는 신부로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주셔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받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지난날에 있었던 모든 슬픔과 아픔과 상처가 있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바꾸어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또 무슨 일을 만나든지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 없다면 여러분 혼자 있을 때 자꾸 우울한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새 힘을 주심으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예배 드릴 때는 말씀으로 위로하시며 말씀의 성취로 함께 하시고요. 여러분이 흑암 현장에 갈 때는, 그리고 문제를 만날 때, 중요한 일을 만날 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에 보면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여기 보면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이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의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도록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 전도 운동이 끊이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시편 사십오 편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여기서 왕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은 구약과 신약 그리고 지금까지 이어오던 이 구원의 역사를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고 우리의 미래 후대들에게까지 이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한다는 말은 뭐냐면 이 복음이 우리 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도 증거되게 하신다는 것이고요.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한다는 말은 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에게까지 복음이 증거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전도 선교를 놓고 늘 기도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자녀 또 후대들이 예수 믿고 예배 회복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여러분들의 현장과 선교지 그리고 전 세계에 복음이 증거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응답을 놓고 기도하는데 시편 사십오 편을 묵상하니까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가 될 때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가 되는 두 가지 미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고 옛것에서 벗어나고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가는 예배 승리함으로써 시편 사십오 편 말씀이 우리 여러분 모두에게 성취가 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 보면 네피림 시대가 나왔어요. 그때 사람들은 사탄의 권세 아래서 하나님을 떠나 육체의 일을 쫓았고 죄악이 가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에는 그러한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하셨다 그랬습니다. 만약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보실 때 한탄하시며 근심하신다면 그게 정말 비극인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 자녀의 모습을 보시고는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성령이 내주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하나님이 사랑하시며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뭐 하나님께 좋은 일을 하기 이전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령이 내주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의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는 겁니다. 지난주 주일날 오전에 예, 하유리가 저한테 막, 예, 막 뭐라고 막 화를 냈어요. 예, 그리고 나서 오전 예배 드리는데 어린이 예배 때 그 보통 제가 아홉 시 삼십 분에 사 층에서 구역공과 영상을 보거든요. 근데 그때 아홉 시 삼십 분에 교회 어린이 예배에서는 또 실시간이 나오는데 하유리가 사회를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가 구역공과와 하유리가 사회 보는 예배 영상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잖아요. 뭐를 선택했을 것 같아요? 하유리가 예배하는 거를 보려고 구역공과 끄고 그거 보면서 속으로 어, 실수하면 안 되는데, 그리고 아, 정말 멋있네, 이쁘네 봤거든요. 아까 저한테 막말했다고 해서 제가 미워하지 않잖아요. 딸이기 때문에 그저 사랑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때로는 불신앙하고 때로는 넘어질지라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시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거예요. 어쩌면 제가 하유리를 보는 것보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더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그러한 여러분이 오늘 말씀처럼 예배를 통해 그리스도의 언약을 항상 붙잡고 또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옛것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아간다면 아름다우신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 속에서 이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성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옆 사람에게 우리 성취될 축복의 말하고 마치겠습니다. 당신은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 붙잡고 합, 같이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어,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받는 성도, 우리가 아름다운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가 되도록 주신 말씀처럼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옛것에서 벗어나게 하시며 인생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는 예배 승리함으로써 성경에 나온 하나님의 응답이 나의 삶의 응답이 되도록 역사해달라고 우리 받은 말씀 붙잡고 잠깐 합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그리스도의 언약의 말씀 붙잡고 옛것에서 벗어나는 새 사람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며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의 말씀 붙잡고 예배 승리하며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되어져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으며 전도운동이 끊어지지 않는 축복을 우리가 모두 누릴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언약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말씀 성취의 축복 누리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왕이 사모하는 아름다운 왕후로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 기쁨이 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